이쪽 지역이 이제 그 물고기가 떼죽음 당했던 요 쏙 들어갔는데 요 부분, 예. 요 부분입니다. 요 부분 저기 이렇게 떼 다 굴러가지고. 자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서, 예, 요 부분. 그리고 저쪽 부분이 돼지 이제 묻었던 구제역. 예. 보시고. 어휴, 봄이 오네. 풀이 싹 돋아나는 거 보니까. <clears throat> 우리 개구리 울음소리가 들린다? 개구리가 벌써 나왔는가 보네. 예? 개구리가 나왔나며?
석회를 다 치웠나 보네.
응?
석회를 다 치웠나 봐. 저쪽 끝으로 따라 내려오네.
어, 저기 있네.
응? 그 뭐야? 아, 그 뭐야?
이게 뭐야, 이거? 이게 뭐야, 석회야?
석회네.
어?
예.
석회네. 석회가 왜 이래 많어? 이 석회가 이래 많을 리가 없는데.
잠깐.
응? 이게 뭐야?
카트. 잠깐 다시.
아니, 계속 찍는 거야.
잠깐. 아니, 여기서부터 요 소지품 부분부터.